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 광주시 초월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음, 여기는 총 오 개 층이 있는데요. 일, 이 층은 복층으로 이루어졌고, 예, 삼 층, 사 층, 오 층은 복복층으로 이루어진 현장입니다. 요즘에 일반 신축 빌라 가격이 상당하죠. 예, 여긴 빌라 가격으로 또한 삼 층, 사 층, 오 층 쓰는 이곳은 예, 일반 복층 가시는 분들 여기 추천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방이 총 다섯 개가 나옵니다. 또 세 개 층을 사용하기 때문에 삼 층에서 생활 공간으로 가족들과 또한 사 층의 방 또한 세 개가 있고요. 오 층에 방 두 개와 루프톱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어요. 그래서 음, 복층 찾으시는 분들 여기 꼭 추천드리겠습니다. 음, 초월역 인근에 있어서 위치 나쁘지 않고요. 도보 십 분 나가면 또 생활권도 있습니다. 아, 앞에 입구부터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어느 현장 가보면 복복층 쓰는 데가 또 엘베 없어서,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좀 버거운 현장들이 있는데요. 네, 여기는 엘리베이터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층하고 엘리베이터 하시는 분들은 이 삼 층 오시는 분들만 오겠죠. 네, 엘리베이터가 시공되어 있고요. 그래서 편안하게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시면 됩니다. 네, 바닥은 병호 타일 되어 있고요. 우측에 킹큰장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일반 빌라에 들어가는 이제 그런 센서등은 아니죠. 타운이나 네, 전원주택 들어가는 좌측에도 비앙호 타일 되어 있고 일괄소등 되어 있습니다. 네, 현관은 그렇게 크게 넓진 않지만 그래도 안에가 구조가 잘 빠져 있으니까요. 걸어보는 게 될 것 같습니다. 삼연동, 예, 중 시공되어 있고요. 들어오면서 이제 여기가 삼 층이죠. 삼 층은 거실 주방으로 생활공간 가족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음, 현관에서 들어오면서 바로 우측에, 예, 욕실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테라조 타일로 되어 있어서 이쁘고요. 아주 이쁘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욕실이 저 환기창 되어 있고, 예. 음, 이 거울도 주문 제작해서 붙여놓은 겁니다. 또 우측에, 예, 간접 등 되어 있습니다. 선반도 길게 되어 있고요. 또 세면대 수납 공간 잘 되어 있습니다. 변기. 어, 여기도 뒤에 이 새로 덴마보드 그 타일입니다. 이도. 그래서 굉장히 입체감이 있습니다.
그 다음 옆에 여기 이제 다용도실인데요. 네, 세탁실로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층고는 상당히 좋고요. 아래쪽 보시면 네, 여기 예, 수도입니다. 그래서 저 보일러 안쪽에도 수도가 있고요. 그래서 건조기, 세탁기 타워로다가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공간이 여유가 남습니다. 음, 이것도 예쁜 걸로 음, 곡, 단가가 좀 나가는 거 됐습니다. 불투명 쪽으로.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가 주방이 나옵니다. 주방 보시면요. 음, 이것도 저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주방이에요. 예, 이쁜 식탁등 들어가 있고요. 네, 우측에 비스포크 냉장고, 김치냉장고, 냉동 세 칸짜리 들어가 있습니다. 상부장하고 정말 수납 공간은 넉넉합니다. 네. 얘도 엘지 제품, 오로라 제품 그 인조 대리석이죠. 그로 되어 있고, 얘도 문이 열립니다. 짐 놓으면 될 것 같고요. 가족이 많지 없다 한다면 이렇게 바 의자를 주셔가지고서 여기에서 그냥 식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분, 두 분, 셋, 네 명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안쪽에 보시면 밑에도 수납 공간 잘 되어 있고요. 음, 엘지 디오스 광파 오븐기 들어가 있습니다. 얘가 전자레인지 겸용입니다. 위에는 인덕션 하이라이트 겸용이고요. 또 환기창 잘 되어 있습니다. 저 안쪽에 깊게 되어 있고요. 네. 전기 콘센트 이쪽에 있어서 커피포트나 커피 머신 같은 거, 토스트기 이런 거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싱크볼도 굉장히 널찍하게 되어 있네요. 얘도 타일도 약간 고가의 타일을 해놨습니다. 입체감이 좋죠. 텐바 느낌이 나서. 식탁, 네. 냉장고 세 칸짜리 들어가 있고요. 음, 참 참고로 여기는 너무 마음에 드는 건 바닥이 인조 대리석입니다. 그래서 얘가 겨울에 불만 좀만 살짝만 떼면 뜨끈뜨끈합니다. 난방이 좋고요. 여름에는 또 시원해요. 네. 그리고 줄눈 처리 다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보는 거실 모습인데요. 환기창 우측 크게 되어 있고, 창호는 다 엘지 하우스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음, 현관에서 들어오면서 바로 사, 사 층 올라가는 계단 빠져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 매립등 같은 거 잘 시공되어 있고요. 간접 조명하고 또 움브레인 천장 속에 예, 실링팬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무덥지 않은 날은 예, 쟤만 틀어놔도 시원하죠. 그리고 맞바람이 많이 불어요. 창이 기역자 창에다가 창호가 이쪽에도 빠져 있어서요. 어, 참고로 이 식구가 많단다면 여기는 육 인용 테이블인데요. 이렇게 두고 여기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이 공간이 넓어서 그래요. 그래서 저기 예, 소파도 육 인용을 갖다 놨는데 삼 인용, 삼 인용짜리입니다. 이렇게 갖다 놨는데도 공간이 여유롭습니다.
어, 좌측 티비 놓은 데로다가 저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네, 실링팬 위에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창호 앞에 view는 이렇습니다. 어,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요. 음, 이 앞에 터가 나중에 건물 들어온다 그러는데 현재 전원주택 단지로 얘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 앞에 이제 건물을 짓고 있는데요. 예, 저 보이시죠? 짓고 있는데 저도 어, 세동 지금 짓고 있습니다. 빌라는 아니고 예, 단독주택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가리진 않을 것 같아요. 여기 앞에 쭉 들어온다 하더라도 높이가 있어서요. 네. 쭉 해서 보는 모습. 자, 그러면은 삼 층은 다 보신 것 같고요. 네. 저게 웰패드 들어가 있고요. 음, 아까 안 보여드린 게 있는데 여기 또 이쁜 벽등을 이렇게 시공해 놨네요. 저기 다용도실 들어가는 공간이죠. 음, 분양가는 오늘날 일반 빌라 복층 가격입니다. 그래서 꼭 확인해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예. 얘 등은 저 올라가는 쪽에 계단 등이죠. 저 꼭대기에 붙어 있습니다. 둥근 달덩어리 두 개가. 예, 이 층, 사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사 층에 올라가시게 되면 올라오면서 바로 방이 나오고 이쪽에 그리고 저 우측이 안방입니다. 자, 그런 모습인데요. 음, 여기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일단 계단에서 올라오자마자 바로 좌측에 첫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아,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뭐 안방으로 써도 전혀 무방해요. 방이 굉장히 커서 네, 침대를 두었는데도 여유 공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창호도 좌우로 잘 빠져 있고요. 네, 쪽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어, 방 사이즈가 상당한데요. 면적이 웬만한 빌라 안방보다 크고 거실만한 크기입니다. 자, 개별 난방 되고요. 어, 여기 이제 뭘로 사용하면 좋을까요? 가족분들이 많다 한다면 여기 이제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해서 문을 만들어 놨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를 방으로 사용할 때는 여기를 안에다 커튼을 치던가 얘를 썬팅지를 필름지를 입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도 예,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창호 위에. 음, 앞에 view 한번 볼게요. 이 방에서도 예, 이런 view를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도 티비 랜선 다 올라와 있습니다. 인터넷 선하고 어, 사 층에도 엘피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사 층 욕실입니다. 네, 해바라기 샤워기하고 그 안에 파티션 되어 있고요. 네, 변기는 이 안쪽에 있고, 거울, 어, 세면대는 좀 약간 아기자기하네요. 네, 크진 않습니다. 밑에 수납 공간 있고요. 음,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방, 즉 안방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보시면 여기도 좌우에 창이 잘 나와 있고요. 좌측 위에 여기도 보시면, 네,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킹 침대를 두었는데도 여유가 많습니다. 네. 음, 이 안에 수납 공간이 붙박이 다 짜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어, 굉장히 넓게 쓰는 공간입니다. 침대를 또 두시고 저기 화장대 둔 것처럼요. 여기 두고 창호 있고 문 있고 이 뒤에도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네, 수납 공간. 여기다도 수납 공간 되어 있고요. 여기도 붙박이장하고 되어 있는데요. 얘가 이제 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이제 사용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예, 열고 들어가시면 오른쪽에 예, 둘, 넷, 여섯, 여덟 칸의 붙박이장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 넉넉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안방 욕실 되겠습니다. 환기창 되어 있고요. 또 해바라기 샤워기와 얘는 이제 샤워 부스로 되어 있네요. 예, 요, 어, 변기 들어가 있고 세면대하고 예, 수납장. 예, 얘는 또, 어, 좋은데요. 얘는 샤워 부스로 되어 있습니다. 어우, 아, 요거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소리가 큰, 컸는데요. 네네. 음, 밑에 다 줄눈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은 여유가 굉장히 커요. 스틸로 되어 있고요. 샤워기도. 예. 그래서 체격이 좀 있으신 분도 이 안에선 이 파티션을 샤워 부스를 치진 않을 것 같아요. 물론 얘도 강한 유리입니다. 저기에 이런 것도 다 단가가 있는 거죠. 예, 스틸이. 자, 이렇게 보셨고, 다음에 이제 사 층까지는 다 보셨습니다. 그러면 오 층 또 메리트가 있죠. 오 층도 새로 꾸며갖고 방이 두 개가 나오고 그거보다 테라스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 층이고 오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네, 오 층 올라가는데도 왜 또 크게, 예, 계단 등 달덩이 두 개 등이 있고요. 자, 저기 보시면 예, 올라가서 어린 자녀분들 또 학생분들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초등학교, 중학교 도보 가능합니다. 그래서 방이 두 개가 나란히 있습니다. 여기도 창 되어 있고, 네, 이쪽 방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층고도 굉장히 좋아요. 자, 안쪽에다 침대 두고 책상도 이쪽에다 두면, 예, 다 사용 가능합니다. 애들 자녀방으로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난방시설 되어 있고요. 자, 다섯 번째 방. 예, 다섯 번째 방.
네, 여기는 저 안까지 깊은데요. 음, 여기 단점은 다섯 번째 방은, 어, 창문이 좀 없다는 게 단점이 좀 있습니다. 네, 저 안에까지 깊게 되어 있고요. 네, 바닥 거듭 말씀드리지만 난방 다 됩니다. 네, 이렇게 하고 요 공간도 문 닫으면 지금 문 열어놔서 그런데요. 네, 사이즈 괜찮습니다. 그래서 복층 가시는 분 여기 반드시 보이기 바라겠습니다. 어, 복층 가격이에요. 쉽게 말씀드려서 세 개 층 쓰면서 방 다섯 개, 예. 또 루프탑 테라스, 무엇보다 그 삼 층 전체 공간 거실 주방으로 빠져 있어서 분리된 공간 너무 좋죠. 루프탑 테라스입니다. 여기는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네, 자, 앞에 view는 이런 view를 품고 있습니다. 아, 오늘 날씨 많은데요. 건강 유의하시고요. 코로나 이제 팬데믹에서 언제나 풀릴까 걱정됩니다만은 또 좀 자유롭게 다 거리 두기 해제되고 했지만 그래도 건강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조심하시고요. 음, 네, 벽등 외에도 다 시공되어 있고요. 이쪽에 전기 빠져 있습니다. 네, 보시면 전기 빠져 있어 사용하기 좋고요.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